한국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매녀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3월 두 번째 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댄스 타이틀은 어떤 거냐? 댄스 독재, 독재, 댄스 독재, 댄스 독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댄스를 독재를 하려고 하시는 무리들이 지금까지 우리 댄스판을 흔들어 놓고 정신없게 만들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놨어요. 근데 그 독재가 무너졌어요. 그 말썽을 일으킨 독재가 무너졌어요. 무너지고 그 사람은 이제 앞으로 왕따가 돼요. 그러던 사람은 한 사람은 왕따가 됐고 또 이제 왕따가 하나씩 돼갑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방송들을 여러분 잘 새겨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제 서두에 제가 제 자랑도 좀 하고 또 앞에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하겠습니다. 제가 가만히 영상을 찍은 거 보니까 대한민국에서 있잖아요. 시연 영상 찍은 사람이 춤박사 천봉이에요. 제일 많이 찍었어요. 한 30개인가 40개를 찍었더라고요. 제가 어느 카페에서 초대받아서 찍고 또 무슨 행사, 그 전에 행사가 좀 이제 있었죠. 카페들이 많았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리릴모도 있었고, 그 다음에 신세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장인마스터도 있었고, 이강희가 하는 홈스탕콤도 있었고, 모방과 창조도 있었고, 참 많았어요. 이런 데서 항상 저를 초청해서 한 두 번씩은 했나 봐요. 초청을 해가지고 시연한 영상이 참 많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시연하는 영상들을 이렇게 시리즈로다가 묶어서 통합발이면 통합발 그 몇 가지를 이렇게 묶어서, 따닥발이면 따닥발을 묶어서, 그 다음에 리듬짝 최초 50년대부터 묶어서, 또 지금의 그 업그레이드가 돼서 예쁘고 간지가 나는 발까지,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과거에 8, 9년 전인가? 8, 9년인가 10년 됐을 거예요.
잔발이라는 것은 루틴이 없었어요. 루틴이. 루틴. 그 루틴을 잘 2, 4, 5, 6 짝잔발로 만들어서 제가 최초, 대한민국 최초로다가 시연 영상을 찍었습니다. 모방과 창조집에서. 최초로 찍었어요. 루틴을 만들어서. 근데 그 루틴이라고 하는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 이 댄스 루틴은 있잖아요. 사교 댄스에서 하는 지리박 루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리듬 짝 지리박, 여기에서 쓰는 루틴밖에 없어요. 절대 다른 루틴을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나는 내가 머리에서 시켜요. 천봉아, 요번에는 네가 스텝을 밟고 있잖아. 이렇게 S자로다가 싹 돌아서 한번 이렇게 와봐. 예쁘게. 여기서 두 바퀴를 돌아줘. 그 다음에 여자 보고 돌라오래. 그 다음에 날개리지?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도 이렇게 하죠. 너는 이렇게 한번 해봐. 아, 이때 몸을 좀 이렇게 좀 써봐. 이렇게 머리에 시켜요. 음악을 맞춰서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는 댄스는 몸통 운동, 몸통으로 리듬을 타고 막 뛰는 댄스가 있는가 하면 3, 4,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잡고 여섯 발에 나가는 댄스가 있는가 하면 찍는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찍는 발이 있는가 하면 또 2, 4, 5, 6 리듬 짝 댄스가 있는가 하면 넷, 다섯, 여섯 걸어가는 발이 있는가 하면 별 댄스 시리즈를 여러분들한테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엮어서 따로따로 있는 거를 묶어서 내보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걸 감상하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이렇게 질투하는 마음으로 보시면 안 돼요. 질투하는 마음으로 참 뭐 아름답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춤을 정말 내가 봐도 아니다. 아, 내가 이제 이렇게 거울을 보고 그 사람 상대 거울을 보면 내가 더 잘생겼다. 너보다 내가 나아. 이거를 모릅니까? 다들 알잖아요. 그죠? 알죠? 근데 내가 너보다 춤 더 잘 춰. 너보다 춤에 대한 머리가 좋아. 얘기 시키지 말라니까. 이렇게 전 알고 또 그렇게 해요. 해요. 근데 무슨 말씀이냐. 댓글을 쓴다든가 이제 뭐 이렇게 문자가 오시는 분들 보면 댓글 쓰시는 분들은 질투하는 거야, 질투. 질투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잘한다고 했어요. 그냥 잘한다고. 그런 사람들은 참 마음이 멋져요.
아, 박사님 진짜 춤 박사입니다. 잘하십니다. 참 이런 분들은 멋지신 분들이에요. 멋지신 분들이야. 근데 거기다 욕을 하고 평을 나쁘게 하고 이런 사람들은 인간이 있잖아요. 인간 자체 인간성이 쓰레기통이라 이 말이에요. 쓰레기도 아니고 먼지예요. 후 불면 날아가는 우리 한 주먹도 안 되는 먼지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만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지 마시고 아름답게 보세요. 그리고 춤들이 왜 엉망인가라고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교본에서 배운 책이 하나가 없어요. 교본에서 배운 책이 없고 생각대로 남 거 보고 두드려 맞춰서 하기 때문에 춤이 안 맞는 거예요. 저는 교본을 가지고 배웠어요. 지금 교본을 배워가지고 나온 춤이 지금 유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리듬 짝이라는 지리박이에요. 저는 그거를 교본을 보고 댄스를 배웠대요. 한 가지만 얼마 했어? 5, 6년씩 했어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이렇게 해서 발에 익은 댄스예요. 근데 몸이 또 뮤직박스예요. 내가 가사면 가사 듣고 춤추고 애드립 넣지 애드립 넣고 다 이렇게 음악이 타가닥 타가닥 하면 나도 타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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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발에서 다 머리에 지시돼서 때려줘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춤을 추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러분 그런 춤박사거든요. 괜히 춤박사가 아니에요. 춤박사라는 걸 아니 남이 만들었지 내 자신이 내가 춤박사입니다. 그러고 댕깁니까? 아니 내가 춤박사예요. 그러고 댕깁니까? 내가 물어볼게요. 본인이 내가 잘났어요. 그러고 댕깁니까? 주위에서 춤박사를 만들어준 거예요. 거기에다가 죽은 이강희 홈스타콤 이강희 씨가 더 춤박사라는 것을 더 강요를 했어요. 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렸어요. 춤박사 천봉, 춤박사 천봉, 대한민국 춤박사 천봉 천봉하고 이렇게 이강희 씨가 나를 더 부각을 시켰어요. 돌아가신 홈스타콤 이강희 씨가 나를 더 이렇게 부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 여러분은 이강희 씨한테 이제 고맙다고 하셔야 돼요. 왜? 많은 영상들을 찍어드렸거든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내가 공치사 좀 할게요. 이런 춤추는 딴따라 같은 봉이가 그 아무도 없는 데 가서 뽕짝발 스튜디오에 가서 내가 영상 1, 2탄 6곡인가 7곡을 내가 시연 영상을 찍은 사람이야. 최초의 뽕짝발로 찍었어. 그게 시발점이 돼서 춤추는 딴따라가 지금의 구독자가 잔뜩 있고 지금의 영상의 대빵이 된 거예요.
근데 그 춤추는 딴따라는 원래 영상을 좀 많이 배웠어요. 배운 것 같아요. 썸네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각도로 다 잘 만들어요. 노래도 또 실력 있게도 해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내가 막걸리 한 잔을 했는데 그 노래가 나갈 적에마다 딴따라 목소리가 내 춤이랑 같이 나가. 딴따라 음악하고 천봉이 춤하고 같이 나간다 이거야. 처음에 보니까 어? 이게 무슨 춤이야? 사람들이 다 놀랬어. 영애가 전화가 와서 오빠 기가 막혀요. 뭐 이런 친구들이 막 전화가 사방군데서 왔어. 예? 그렇게 해서 내가 그 집에서 7곡인가 8곡을 내가 시리즈로 했어. 그것이 지금까지 영상에서 춤추는 딴따라 영상에서 저작권료를 내고 봐야 돼요. 저작권료를 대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춤추는 딴따라는 부각이 된 거예요. 천봉 춤박사. 오? 딴따라가 스튜디오에서 영상 찍고 춤추네? 춤추는 딴따라 누구야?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또 자랑은 있잖아요. 남이 안 해주면 끝이에요. 모방과 창조? 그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데요. 뭐가 그렇게 유명해요? 내가 여기서 국보다! 모방과 창조는 대한민국의 국보야. 하고 여기서 자랑질하고 질러대서, 왜? 춤박사라는 사람이 질러댔기 때문에. 질러댔기 때문에 남들은, 남이 매니아들은, 저 외국에 있는 사람, 한국에 있는 원장 매니아들은 오, 국보래. 춤박사 천봉이가 그래. 모방과 창조가 최고래. 이렇게 맨날 지저대서 말 한마디라도 해서 부각시켜준 사람들이에요. 부각시켜준 사람들. 그전에는 그냥 모방과 창조가 있어. 깔아앉아 있었던 사람들을 수면으로 떨어 올린 거예요. 그런 원장들이 다 내 손을 거쳐서 갔어요. 춤박사 천봉한테 걸쳐갔어요. 자, 내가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자, 광고하시는 분들이 천봉이가 있어. 천봉이가 광고하고 모방과 창조가 광고해 주시고 영상 딴따라가 해줘요, 세 명이. 자, 해주는데 여기 잠깐 들어요. 자, 천봉이가 해서 광고빨 더 먹습니까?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누가 더 먹습니까? 모방과 창조해서 7,000명이 봐도 학원에 손님 옵니까? 학원에 손님이 와요? 아니, 딴따라가 해서 6,000명이 보고 5,000명이 봐도 학원에 손님이 왔습니까? 왔냐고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나 먹어. 나는 다 왔어. 자랑하는 게 아니라 100명이 봐도 내가 광고한 사람 집엔 다 사람들이 왔어. 나한테 전화가 직접 다 와. 나한테 직접 전화가 다 와. 이렇게 힘들게 얘기하고 힘들게 자랑하는데. 그래서 지금 뉴욕 자랑을 잠깐 해볼게. 뉴욕을 자랑 한번 해볼게, 내가. 뉴욕의 유한이 고사장 나하고 아무 사이 아니야. 아무 사이 아니야. 리듬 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놀 수 있는 장소가 있기 때문에 좋아서 말씀드리는 거야. 사람은 변함이 없어야 돼요. 변함이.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잠깐. 뉴욕의 음악은 지금 너무너무 업그레이드가 됐어. 너무너무 좋아졌어. 그리고 지금 그 스피커들을 JVC 뭔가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음향이 좋은 거를 좀 쓰고 있어요. 그리고 네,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 권희라고 있어요. 권희가 여러분 음악 잘하는 사람이에요. 잘하는 친구예요. 그 권희라는 사람은. 그 사람은 슈퍼맨이에요. 권희. 왜 권희가 슈퍼맨이냐? 음악이 자기만이 갖고 있는 뮤직 박스들이 있어. 뮤직 박스들을. 그 선호하는 뮤직 박스가 있어요. 그 뮤직 박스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좀 짝소리가 저 사람은 짝을 찌찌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나는 탱그러지게 나와야 되겠다. 짝! 짝! 이렇게 찢어지게 나와야 되겠다. 귀에다 정확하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 그런 짝 리듬 박스를 갖고 있다. 그래서 권희는 짝 음악을 잘 때려요. 짝! 짝! 여러분, 춤을 출제하시는 분은 아, 권희가 음악이 괜찮네. 근데 노래를 자꾸 이렇게 굴려. 햇바닥을. 이게 영어로도 한단 말이에요, 영어. 어떻게 하냐. 천봉아. 그럼 천봉아 이러면 되는데 천봉아, 그래, 막걸리 하자, 술 한잔. 이렇게 한다 이거야. 이렇게 요거만 고치면 돼요. 요거만. 그래서 고유한이는 음악 무슨 과야? 그 무슨 음악 아유, 무슨 과지 그게? 음악을 제작하는 그러한 공부를 했어요. 음악을 제작하는 공부를. 그래서 음악을 좀 만들질 않아요. 귀가 열려가지고. 그리고 근데다가 항상 그래도 뭐냐면 춤 박사님 저한테 물어봐요. 음악 어때요? 내가 뭘 알아? 그래도 박사님이 춤도 잘 추시고 또 귀가 열렸지 않습니까? 애기 때부터 이 춤 추시는 거 보면 몸이 뮤직박스인데 내가 물어봐야죠. 그래서 물어봐요.
그래서 음악이 좋다. 권위, 여러분, 권위 음악을 사랑해 주셔야 돼요. 짝거시는 분들은 사랑해 줘야 돼요. 근데 이 손태산이는 또 연주의 천재예요. 이 발음이, 이 노래 가사 발음이 정확하게 전달을 해요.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이 자지자란 멜로디들이 탁탁 튀어나오게 연주를 해요. 그런 뮤직박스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주는 거예요. 그러고 보세요. 짝거는 사람 몇 사람 안 돼요. 자, 장준하. 그죠? 장준하도 음악 들으면 참 좋습니다. 예, 장준하. 그 다음에 누구? 이은교. 그 다음에 누구? 손태산이. 그 다음에 권희. 그 다음에 누구야? 이게 짝은 잘 아니고, 리듬 박스가 그냥 잔잔하게 일자도 좋고 참 멜로디가 좋고 그런 거는 누구냐면 박종기. 이런 5명, 고병균이 뭐 여기 올 사람도 아니니까 얘기해봐도 5, 6명밖에 없어요. 5, 6명밖에. 해봤자 그 사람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뉴욕 사장은 제가 볼 적엔 음악을 조금 이제 좀 할 줄 알고 그러시는 분들을 하나 키워야 돼. 색다른 사람을 키워서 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럴까? 그런 분을 하나 키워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댄스 독재를 하면 안 돼요. 독재. 윤석열이 대통령이 돼서 해보니까 얼마나 검사하면서 건방졌겠습니까? 걸음걸이도 보세요. 그냥 얼마나 그 얼굴 다 띠띠한 얼굴 가지고 철판을 깔고서 그냥 건방졌겠냐고요. 그러니 독재하고 싶죠. 김정은이처럼. 김정은이처럼 독재하고 싶은 거예요. 다 독재하고 싶은 거예요. 독재. 근데 그 독재가 마음대로 안 돼요. 지금 독재하려고 그렇게 발복하고 있어요. 발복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재명이는 거기에 안 눌리죠. 또 재명이 역시도 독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천봉이도 독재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나는 댄스 독재. 다 독재를 하고 싶다. 이거 내 말을 다 들어라. 댄스 독재를 하려다 실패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이 지금 말로가 병신돼가고 있는 거예요. 병신돼가고 있는 거예요. 댄스 독재를 하려고. 그래서 뿔뿔이 헤어져서 있는 거예요. 독재를 하려고. 독재. 그리고 카페는 있잖아요. 다 안 돼요. 카페는 될 수가 없어요. 모방과 창조지구 하나 하는 거 그거 하나만 되는 거예요. 다른 건 안 돼요. 제가 얘기지만 안 됩니다.
절대 오래오래 유지 못합니다. 딱 모방과 창조 하나는 지금 유지하고 있어요. 앞으로 보세요. 점점 못해요. 적자예요, 적자. 적자. 네. 잘난 척할 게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 독재를 하면 안 돼요. 댄스 독재를 하면 안 된다고요. 댄스 독재하려고 그랬던 사람들 알죠? 뽕발에 누가 독재하려고 그랬던 거 알죠? 지금 병신돼서 있죠? 또 통합, 리듬짝에 독재하려고 그러던 무리들 있죠? 그 병신업들? 그 클럽도 다 망해요. 클럽도 안 돼요. 클럽이 될 수가 없어요. 클럽이 어떻게 나중에 독재로 변하는 거 안 되는 거예요. 왜? 거기에는 사탄이 있다 이거야. 하나님이 항상 사탄을 잘 다스려야 된단 말이야. 사탄을. 그래서 그 사탄 때문에 어리 클럽 안 돼요. 자본들도 없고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명심하셨으면 고맙고요. 댄스 독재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왜 자기들이 댄스를 독재하려고 그래요? 예? 독재. 그리고 댄스 지금은요, 어떤 춤을 만들어도 안 돼요. 그리고 나 혼자 지금 만들어준 춤도 있어요. 천봉이 혼자서 이렇게 만들어준 춤이 있는데 그거 나 혼자나 추는 거지. 여러 대중들이 춰야, 대중들이 춰야 되잖아요. 대중들이. 근데 대중들이 안 추는데 나 혼자 추면 뭐하냐고. 파트너랑만 추는 거지. 대중들이 다 춰야죠. 아니 하나가 오든 둘이 오든 제가 있잖아요. 집합. 한번 해보세요. 집합들 내가 말하는 댄스를 한번 해보세요. 하고 집합시키고 싶고 강의하고 싶어요. 어떤 생각까지 한번 하냐면 하려고 그러면 안 와? 아, 오지 마. 니들 학원 오지 마. 그러면 내가 학원 다 신고할 테니까. 어떻게 신고해? 내가 데리고 나갈 거야. 내가 데리고 어디? 건축가 담당을 데리고 나가서 니들한테 하지 못하게 할 거야. 그 학원에 내가 직접 얼굴 데리고 담당 데리고 나갈 거야. 근데 안 올 거야? 오란 말이야. 뉴욕에? 뉴욕에서 올 거야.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와. 오라고. 이렇게 강제성으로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도 많이 가진 사람이에요. 예. 그렇게도 생각할 사람이에요, 저는. 예. 근데 에이, 부질없는 짓이야. 부질없는 거. 부질없는 거. 그리고 잔발? 잔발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잔발을 루틴을 만들어서 하면 학원이 수입 창출을 올려. 이제 잔발도 모르면서 뭐 영상을 찍고 가서 뭐 최고고 뭐고 지랄들 하고 그런다 이거야. 잘못됐다. 이 지랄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게 지랄이 욕이 아니에요. 알지도 못하면서 영상 찍고서 지들이 잘한다고 그렇게 내놓으면 되겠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교본에도 없는 댄스를. 선전해주는 사람이 잘못된 거죠. 예?
여러분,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말. <laughs> 댄스 독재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예? 나한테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껄껄할 때 오면 학원 못해. 학원 운영할 수가 없어. 내가 광고에서 장사 안 된 집이 없어. 내가 광고에서. 다른 사람은 5,000명, 6,000명, 7,000명 봐서도 한두 사람 전화 오고 안 온대. 한두 사람 전화 오고 안 온대. 안 온다는데 뭘 얘기해? 아부나이지. 아부나이지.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내가 여기까지 지금 내 자랑을 한 것 같습니다. 댄스 독재는 하면 안 됩니다. 댄스는 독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교본에 없는 춤을 추고 있어요. 교본. 교본에 모르는 댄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리듬짝 지금 신형 업그레이드 된 리듬짝을 하셔야 합니다. 하셔야 합니다. 까꾸로 하는 발도 하시면 안 돼요. 까꾸로 하는 발. 까꾸로 하는 발도 있잖아요. 여러 사람들이 다 까꾸로 하면 돼요. 왜 까꾸로 해? 제대로 못하고. 제대로 못하고 왜 변칙을 쓰냐 이거야. 변칙을 쓰는 발을 하면 안 돼. 변칙 쓰는 댄스로 하면 안 된다 이거야. 변칙 쓰는 댄스는 오래 못 간다. 변칙 쓰는 댄스는 오래 못 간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댄스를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전달하는 우리가 되고 댄스 독재하면 안 됩니다. 댄스, 대한민국의 댄스 하시는 매니아들을 다 지 손아귀에 놓고서 흔들려고 그러면 안 돼요. 독재자가 되면 안 됩니다. 독재자가. 다 독재자 하고 싶어요. 근데 되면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질 않아요. 예. 그렇게 되질 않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독재 좋죠. 내 말에 다 사람들이 머리 숙이고 오니까 좋죠. 독재. 여러분, 댄스 독재는 하면 안 된다. 우리나라는 독재로 갈 수가 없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